묵사발이랑, 아, 고민되는데? 묵사발 있고 비빔국수 있고. 아, 뭐 먹지? 세 개 먹을게는 배부른데. 국은 먹어야 되고. 아, 씨. 아, 뭐 어떻게 먹지? 묵사발 있고 비빔국수 있고.
아다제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비빔국수 먹어줘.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혼자 왔어요?
예.
네.
묵사발 되죠?
아니, 없어.
그럼 비빔국수.
없어. 냉면 있어.
냉면, 냉면.
응.
비빔냉면.
비빔냉면?
냉면이랑 비빔냉면이랑 묵사발은 없다 그랬죠?
응. 응. 거기가 또 좀 바뀌었어. 비빔.
아, 냉면으로 바뀌었어?
응.
국수가 아니고?
응, 바뀌었어.
어, 냉면으로 바뀌었네. 국수가 아니라.
응. 여러 번 하니까 또 시원한 걸 받아야
어. 만두국 하나랑.
만두국 하나하고 비빔?
예. 국수였는데 비빔면으로 바뀌었네.
만두국하고 비빔.
못 먹어요. 나 열네 개 나와야지 먹을 건데. 이걸걸? 이렇게 생겼어. 아, 뜨거워 이거. 씨. 보여줄 수가 없다, 뜨거워서. 일단은 이제 열네 개가 나오면 먹을 수 있어가지고 열네 개 좀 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지고 예, 현재 열네 개만 싸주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 예, 마이너스 일 스택이에요. 열네 개는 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열네 개 하나만 주십시오. 아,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예, 그게 문제, 나 먹어야 돼. 지금 그거는 나중 생각하고 지금 먹어야 돼요. 열네 개 하나만 주시면 먹을 수 있습니다. 열네 개 하나만 주세요. 열네 개 하나만 주십시오. 일단 열네 개 하나만 주십시오. 음. 열네 개 하나만 주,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열네 개 하나만 주세요, 여러분.
열네 개 줄 사람 없나요?
아가제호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회장님밖에 없네.
우리 아가 삐졌어 오구오구.
예, 회장님밖에 없네요. 예, 회장님밖에 없네. 음. 예, 진짜 회장님밖에 없네요. 풀어줄 사람이. 네, 감사합니다.
아가제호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조용히 하고 먹어 징징아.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요. 오케이, 또 어디야? 누구야? 치킨 형님, 그때 충전이 안 된다며. 그래서 내가 풍선을 못 준다며. 지금 충전이 안 된다는 거야? 예. 아직도 충전이 안 돼요? 충전이 안 될 일이 없는데. 아직도 충전이 안 돼요? 예? 치킨 형님? 중요한 건 저, 저 형님, 치킨 형님 줄 마음이 없는 거야. 어. 그 정도는요, 줄 마음이 없는 거지 뭐. 저 정도까지는 말하고 귀찮은 게 아니라 줄 마음이 없던 거야. 어. 줄라면 뭐든지 줬지. 줄 마음이 없던 거지, 형님. 형님 줄 마음, 음.
비제이타조님이 별풍선 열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누구야?
형 왔다.
아, 반갑다, 타조야. 아니, 먹을 수 있어. 영스택이다. 음, 영스택이다. 예. 야, 먹을게요, 일단. 뭐가 되겠다. 빨리 먹어. 아, 맛있겠다.
비제이타조님이 별풍선 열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형 왔다.
음, 한 번만 해서 타조 한 번만 하면 되지. 어, 열 번을 하고 있어. 음. 근데 싸주는 사람이 없어서, 어. 이제 나 아까부터 계속 징징대는데 싸주는 사람이 없어. 타조야 그냥 먹게 해라. 싸주는 사람이 없다. 타조야 그냥 먹게 해줘라. 싸주는 사람이 없어. 음.
먹게 해주라, 다들. 아, 담배라도 풀어주라, 씨부라. 싸준 사람이 없어, 지금. 내가 열네 개 아까 했거든?
큰형님 도로롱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준 사람이 없어서. 어.
먹어.
뭘 먹어, 한 개 싸고. 담배라도 풀어주라. 뭘 안 돼, 안 되긴. 담배라도 풀어줘. 예. 아니면, 아니면, 카, 어. 오늘 조조하다, 조조해.
아다제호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음.
비제이타조님이 별풍선 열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담배 쏘지 마라 십새끼야.
아, 이거 불면 맛없는데, 이건, 이거는. 이건 상관이 없는데, 이거 불면 맛이 없어. 냉면은 불면 맛없거든. 냉면은 불면 맛없어. 밥을 못 먹는다. 아, 마이너스 일 스택. 밥을 못 먹네. 아. 먹게 해주세요. 아, 씨. 이거 물냉면이, 이게 냉면이랑, 이거는, 아, 이거 맛있겠, 아, 이거 맛있는데. 만두. 만두국이, 만두국이 진짜 여기서 직접 한 거라서 엄청 커.
아다제호님이 별풍선 백사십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회장님 감사합니다. 아, 알라씨 감사해요. 아, 먹을 수 있대. 랄랄라. 아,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
먹어.
예. 편하게 먹을게요. 예, 편하게 먹을 수 있네. 아, 씨. 여유롭게. 예, 여유롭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여유롭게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먹을게요. 급하게 먹을 필요 없어요.
아다제호님이 별풍선 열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십 스택 채우고 먹자.
예, 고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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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다르다. 음. 직접 지내가지고 고추장 가두고, 음, 맛이 달라. 일반 냉- 일반 냉면집에서 그 특유의 그 맛이랑 여기서 직접 달라. 여기는요, 조미료를 안 쓰고 다 과일로 해가지고 양념장을 만들고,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조미료 아예 안 쓰고 과일로 갈고 뭐하고 뭐하고 그걸로 다 해가지고 양념장 만들고 하는데 다르다.
어, 완전 다르네. 맛 자체가. 그 특유의 조미료 맛이 아예 없어. 냉면집 가면 알지? 특유의, 특유의 그거 알지? 그 맛. 어, 그런 맛이 안 나요. 맛이 좀 다르네. 여기는 원래 그거잖아요. 여기는 진짜 찐으로 여기는 보- 본인들이 양념을 만들고 직접 다 막 사가지고 한 게 아니라 직접 만들고 과일 갈아가지고 막 첨부하고 뭐하고 이것도 그래. 이것도 다 과일로 만든 거예요. 이거 조미료 없어 아예. 그냥 과일만. 과일만. 아, 담배요? 야, 야. 같이 먹어주면 비싼 건데. 어. 야, 비싼 거다. 야, 비싼 거야, 비싼 거. 이씨. 야, 비싼 거 내가 먹어줄게. 음, 비싸다. 음. 조, 좋은 곳 어딨어, 이. 좋은 곳이 어딘데? 야, 타줘. 좋은 곳이 어딘데? 어? 얘기해봐라. 좋은 곳이 어디냐고, 이. 어, 비키니 풀빌라는 불가능합니다. 예, 타, 그 불가능해. 타줘. 못 구해. 음, 불가능해. 근데요, 한번 말할게. 일반 여자들이 하겠냐? 여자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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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사친이 많아도, 여사친이 많아도, 일반, 일반 여자들은 안 하지. 하기가 힘들죠, 일반 여자들은. 비제이 빼고는. 일반 여자들은 힘들어서. 음, 맛있구만. 지금 대통령 무시하는 거예요? 대통령 무시합니까?
아, 맛있어. 야, 여기 한번 와라. 여기 맛있다. 야, 여기 한번 와라. 엄청 맛있어. 아, 와, 못 오겠다, 멀어서. 야, 엄청 맛있는데, 여기. 야, 여기 엄청 맛있는데, 아, 아쉽네. 음. 아, 마누라. 음. 진짜, 일, 야, 이게 일반 만두랑 달라. 이게 직접 만든 거라서 일반 만두랑 완전 다릅니다. 직접 만든 거라서 엄청 커. 봐봐. 달라. 음, 엄청 커요. 내용물도 달라요. 음. 유이죠? 아, 유이자님 안녕하세요. 아, 맛있구만. 음, 음. 아, 죽인다, 야, 죽여. 음, 음, 음. 아, 맛있겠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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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죽인다, 이거, 이거.
아, 여기 내 동네, 우리 동네요. 음, 음, 음. 인자집 나와. 음. 야, 고추 존맛이다. 야, 고추 존맛이야, 이거. 음. 아, 고추 존맛이네, 이거. 아, 맛있다. 와, 죽인다. 음, 개꿀, 개꿀.